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다시 돌아온 린데입니다. 네, 저번 동안은 제가 못했는데 이번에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이제 우와, 이거 블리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제 친구가 이게 말해줬어요. 그래서 한번 이거 해보겠습니다. 블리치. 이거 4성 선택권 준다고 하는데 뭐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겠습니다. 뭐야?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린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성 라이언까지 이렇게 만들었는데 안 찍을 때 제가 좀 많이 했어요.
하늘의 별로 만들어준
이거 앨범까지 이렇게 모아놨고 일단은 한번 블리치! 이치고, 그리죠, 오리헤메, 우르키아로, 토로시. 전 이치고 하겠습니다. 이치고!
이게 내 싸움이야.
응?
훌륭한. 아직 달성해야 할
아니, 난 그냥 이거 하고 있는데 왜 달성했지? 나 블리치.
이게 내 싸움이야.
자신대형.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지원형. 아, 나. 편지가 없나요? 일단은 스페셜에 없네? 콜라보 했구나. 우와, 신규 영웅. 우와. 이치고. 이치고 이거 각성! 완전 멋진데? 하존 도로와 이치고.
이게 내 싸움이야. 이게 내 싸움이야. 이게 내 싸움이야.
근데 손이 좀 멋진 것 같네.
내 이게 내 싸움이야.
멋지가 않네. 검은 워라. 좋군. 야,
힘의 차이를 가르쳐줘.
우르키로. 일단 한번 이거 각성 스킬 보죠. 오, 이거 뭐라? 그렇죠? 이거 검은 워라. 오, 이거 각성 스킬. 새로. 우와, 데미지 짱짱 셀 것 같은. 그러냐 이거.
힘의 차이. 거기 여기까지다.
세로 오스트라스? 루스데란 문항. 라사델렐라시고. 아, 왜 이렇게 이름들이 다 어려워? 일단 이렇게 얻었는데 어디 있지? 이치고! 여기 있다, 이치고.
이게 내 싸움이야.
야, 이치고, 이치고! 이치고! 잠깐만요, 여러분들. 물의 원소잖아. 싫은데.
아, 금요일에 이거 받을 수 있네. 아, 나. 일단은 여러분들, 이치고. 아, 맞다. 사실 조용호.
어리
태우라고 정했습니다. 많이 키웠죠? 사령관! 사령관, 대장간 에반이죠?
잘 해낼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여기요. 뭐죠, 저?
자신의 강함을 시험해보게.
뭐지? 뭐지? 뭔지 모르겠다. 이 가성스, 뭐야, 이거? 초초 시간 보상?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마 내가 300개로 이거 살 수 있는데, 10회에서 1회? 장비 좀 많이 생겼다? 아닌가? 이게 원래였나? 일단 장비 좀 뽑읍시다. 보서. 이게 상장.
잘 해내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
잘 해줘라. 얼음활. 일단 한번 이 치고 능력 보쇼. 뭐 봤지만. 일단은 그래도 이 치고인데 시험 이 지역은 가야. 사원들 출동하라! 출동하라! 구나! 네, 여기 딴 건. 야, 김호, 아이고. 아, 어제가 잘못했습니다. 일단 여기. 아, 니 딴 건. 이 딴 건 여기 가져야지. 이치고! 라는 이름이 나와서 좋다. 히히. 키키. 히히키. 히키. 둔두두두. 하후.
이게 내 싸움이야.
능력 보시죠, 이거. 유지 좀 약해. 그거 완전 안 걸렸어.
역시 린이야.
이게 내 싸움이야.
귀찮아. 근데 그 레벨 볼 때 뭐 이상한 거 뜬다. 귀찮아요, 여러분은? 일도 천하왕!
흩날려라.
검이여 흩날려라!
이게 내 싸움이야.
이건 내 싸움이야.
나를 대적할 자
너를 대적했죠. 나와라. 둔두둔. 레벨 조금 있다가 하겠네.
새로운 영혼이 합류했어요.
야, 다음 주는 자동 시작. 던지요, 던지요. 이거 끌 수 없나? 됐다. 야, 이씨 빨라.
드러내소서.
우리 상황. 요즘은 너무 간편하게 이런 것도 얻을 수 있는 세상. 세븐나이츠 세상. 근데 이 치코라는 만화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봤던 것 같긴 해요. 봤던 게 아니라 봤나? 캬우후. 일도 천하왕!
흩날려라.
검이여 흩날려라. 풀타임 몇 천지 한번 보자.
이게 내 싸움이야.
나도 장교니까 기대는 하지 말자.
요요요요.
후후. 잠깐만요, 여러분들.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선발 다 떴당.
이게 내 싸움이야.
잠깐만, 몇 개 필요해?
제왕께서 꿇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치고 가상시키려면 몇 개 필요하죠? 저 모르겠는데. 나중에 알겠지! 그 나중에가 언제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옛날은 막. 제 생각으로는 자, 400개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일도.
흩날려라.
근데 지난 46건
이게 내 싸움이야.
이게 내 싸움이야.
드러내소서.
용리서황. 역시 상황 린. 근데 데미지를 왜 못 쓰고 그래? 데미지가 있는다. 역시 여포도스의 역시 상황들이야.
이게 내 싸움이야.
7-5에 레벨 1 됐다.
요요요요.
악마와 거래.
달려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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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바람이다.
얼마나, 오렌지 얼마나 먹은 오렌지.
내 싸움이야.
조용하네.
제 앞에서
푸딩 얼마나 먹은지 푸딩. 조용하지, 왜 이렇게? 뭔가 추워진 것 같은데. 7-4. 좋았어. 이치고, 이치고. 가운데 안 되나? 어, 뭐야? 그냥 공격을.
천벌이요.
나도 왜 다, 나도 뭐 이런 거 왜, 이런 게 왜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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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지?
내 싸움이야.
다 통상이 됐을 거예요, 아마도. 이거. 아쉽네.
비바람이다.
근데 그때 왜,
이게 내 싸움이야.
뭐야. 용미성화? 이거 스타일드 깨는 걸로 빼야 할 것 같은 이런. 잠깐만. 자꾸 면역력구나. 오라청스! 완전 나이스!
이게 내 싸움이야.
근데 자자마자
나를 대적할 자.
이런 감전 주사. 잠깐, 잠깐, 잠깐! 제발! 우왕. 일단 마을로 가서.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네. 좋았어. 이치고 간다! 이치고!